척추는 뼈와 뼈로 이루어져 있고 그 사이에 말랑한 디스크와 수많은 근육과 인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척추 자체에는 혈관이 없기 때문에 움직임과 올바른 자세를 통해서 디스크는 수분과 양분을 공급받아야 하는데요. 하지만 한자리에 고정되어 있는 자세나 올바르지 못한 자세는 디스크의 원활한 영양 공급을 저해하고 척추를 늙게 만듭니다. 특히 오래 앉아있는 현대인에게서는 거북목이 많이 발견되는데요. 앉은 자세는 서 있을 때보다 약 세 배의 무리가 척추에 가해집니다. 양다리로 무게를 분산할 수 없기 때문에 무게가 요추로 쏠리게 되어 있는데요. 허리뿐만 아니라 컴퓨터나 스마트폰을 즐길 때 취하게 되는 목을 앞으로 쭉 뺀 거북목 자세 역시 목 주변의 인대와 근육에 과도한 무게를 부하하고 경직되게 만들어 목의 시곡선 균형을 무너뜨립니다. 이처럼 잘못된 자세를 오래 취하면 처음에는 근육이 긴장하는 근육통이 주로 발생하다가 신체가 변형되기 시작하면서 보상작용으로 인해 골반의 높낮이가 달라진다거나 척추가 휘는 변화가 나타나고 이 변화는 디스크나 척추관 협착증의 원인이 됩니다. 하지만 수건 한 장으로 척추와 목의 밸런스를 맞출 수 있는데요. 생활 속에서 자주 움직이고 흐트러진 몸의 균형을 맞춰주기 위한 동작에 수건이 효과적으로 활용될 수 있습니다. 먼저 목 통증에 효과적인 수건 사용법인데요. 누운 상태로 수건을 김밥 모양처럼 말아서 뒤통수와 목의 연결 부위인 후두골에 받칩니다. 그리고 수건의 양 끝단을 잡고 바닥에서부터 십 도에서 십오 도 정도의 각도로 삼십 초 정도 당겨줍니다. 이때 너무 강하게 당기거나 이십 도 이상의 큰 각도는 목에 무리가 갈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목과 어깨에 힘을 빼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음으로는 허리의 중심을 찾는 방법인데요. 수건을 만 상태에서 바닥에 놓고 허리에서 쏙 들어간 부분인 선골과 오 번 요추에 닿도록 눕습니다. 이 상태로 일 분가량 누워있다가 수건의 위치를 조금 올려서 또다시 일 분 정도 누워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위장 부분까지 수건을 천천히 올려줍니다. 이어서 골반의 균형을 찾아주는 방법입니다. 골반의 불균형은 한쪽은 위로 올라가는 다리를 꼬고 앉는 버릇으로 인해 생기는 만큼 수건을 받쳐서 불균형을 잡아주는 것이 좋은데요. 이는 골반 위의 척추가 올바르게 정렬돼서 요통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먼저 의자에 두 다리를 사십오 도 정도로 벌려 앉습니다. 그리고 평소에 다리를 꼬고 앉았을 때 위로 올리는 다리의 엉덩이 아래에 이 센티미터 정도 접은 수건을 깔아서 골반을 수평으로 만들어줍니다.